안녕하세요. 오늘은 풍무역 푸르지오 더 마크 시월 분양 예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공급 규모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김포시 사우동 사백이십팔 다시 삼 번지 일 원이며 풍무역세권 도시개발사업 비쓰리블럭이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이 층, 지상 최고 이십구 층으로 총 열두 개 동 천오백이십사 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일정은 기관추천 특별공급에서 나온 일정으로 인허가 과정이라든지 업무 추진 중에 이러한 일정들이 변동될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예정일은 시월 이십사일자 금요일자를 시작으로 특별공급이 십일월 삼일 월요일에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모집 공고 예상해 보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김포시는 수도권 비투기 과열지구 및 비청약 과열지역이며 풍무역 푸르지오 더 마크는 공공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신청지역 및 대상을 보면 김포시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김포시 거주자가 우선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매 제한은 삼 년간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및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가 배정되며 추첨제 육십 퍼센트 배정 방식을 보면 공급되는 주택수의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배정을 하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세대 구성원과 일 주택을 소유한 세대 속한 분에게 배정이 되겠습니다. 청약통장 예치금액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김포 경기 같은 경우 이백만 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러한 예치금은 입주자 모집 공고 전에 예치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은 순수한 예상이기 때문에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 필요하겠습니다. 청약자 기본사항에 대해서 예상해 보겠습니다. 일반 공급 일 순위는 청약통장이 십이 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다자녀 가구는 만 십구 세 미만의 자녀 두 명, 태아를 포함해서 두 명 이상을 둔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직계 존속을 삼 년 이상 계속하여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청약통장은 십이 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자로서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 청약통장은 십이 개월 이상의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